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합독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얻게 하시는 땅에서 혹시 피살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 장로들과 재판장들이 나가서 그 피살한 곳에서 사면에 있는 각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 곧 그 성읍의 장로들이 아직 불이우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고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심지도 못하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올지니 그들은 그 하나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신명기 21장 22장 살인과 간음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란 제목을 가지고 오늘 21장과 22장 말씀 나눌 때 여러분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신명기는 우리 모세 선생님의 고별 설교죠. 고별. 유언과 같은 것입니다. 죽기 전에 마지막 부모님이 자녀에게 얘기하듯이 지금 모세가 고별 설교하는 것입니다. 이 신명기는 십계명의 이제 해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는 우리가 도피성과 전쟁법에 대한 담긴 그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에 대해서 나눴죠. 그래서 생명을 존중하시고 살인을 했다 할지라도 고의가 아닐 경우에는 고의는 죽어 마땅하다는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고의가 아닐 경우에는 반드시 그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었던 것. 그리고 전쟁법에서도 하나하나 절차에 의해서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공의를 사랑하시고 생명을 사랑하시는 내용이 지난주 우리가 나눴습니다.
오늘은 이제 살인죄 제6계명, 이 살인죄에 대한 내용과 또 간음죄, 22장 보면 이제 남성과 여성의 이 성적인 이 윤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살인에 대한 거는 10계명 가운데 몇 번째 계명이죠? 여섯 번째 계명이죠. 네. 간음은 몇 번째죠? 일곱 번째. 이게 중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편하죠. 1부터 4는 하나님을 향한 계명이고 5는 부모님을 향한 권위, 부모님뿐만 아니라 왕, 제사장 다 포함되는데요. 그 다음 5계명이 그렇고 6계명이 그 다음 아주 중한, 살인하면 안 되죠. 죽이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그 형제를 미워하고 악한 말을 하는 것조차도 살인하는 거라고까지 말씀하셨죠. 살인죄, 이 6계명, 7계명이 간음죄입니다. 우리가 가장 곁에서 이 범할 수 있는 죄들이죠. 형제를 미워할 수 있는 죄, 또 이성을 향한 그 죄, 이런 것들이 다 6계명과 7계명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살인과 간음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말씀 나눌 때 여러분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1장 먼저 보면요, 미제 사건이 있습니다. 미제 사건은 이 살인자를 도무지 알 수 없을 때예요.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마치 민수기 5장에 나와 있는 의심의 소재가 저는 좀 떠오르더라고요. 이 와이프의 부정에 대해서 남편이 의심이 생겼을 때 그 드려진 제사가 의심의 소재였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드러내어서 이 정결함을 돌아보는 제사라고 할 수 있어요. 마치 그것을 실제 범한 자가 그 오늘 이제 이 죽인 자를 알지 못할 때 이 장로들이 그 제사를 지내거든요. 장로들이 그 할 때는 그 시기에 죽을 수 있겠죠. 제사 드릴 때. 혹은 찾지 못했을지라도 그 제사를 드리는 그 이제 오늘 내용들 어떻게 하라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제사라기보단 어떠한 이 미제 사건에 대한 이제 모습들을 말씀하는데 그 모습을 과정을 처리하는 가운데 이 실제 살인자는 아마 그 과정 하나하나를 지켜봤겠죠. 여러분, 살인자는요 그 장소에 다시 한번 와본다고 합니다. 아시죠, 여러분? 뉴스 보면 아시죠? 범죄자의 심리가 그래요. 죄를 저지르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행할 때 그 살인자가 아마 누군지 모르지만 아마 다 지켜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살인자를 직접 처리하셨겠죠. 이해되시죠? 물론 찾지 못했지만, 우리는 찾지 못했지만 그 살인자에 대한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처리하셨을 거다라는 건 이건 제 생각이고요. 네, 오늘 본문을 나누겠습니다. 네. 이와 같은 정확한 증거가 없을 경우에는 그렇게 드려진 제사가 이제 1절부터 9절에 이 미제 사건 처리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이 죽음에 대한 살인자를 알 수 없을 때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을 찾아야 됐어요. 그래서 이 피살된 곳에서, 피살된 장소에서 가까운 장소에 있는 성읍을 거리를 쟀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봐서 이렇게 할 수 있을 때 거리를 안 재도, 아, 여기가 책임지야. 여기 장로님들이 책임을 져야 해. 그래서 장로님들과 재판장들이 그 피살된 장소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을 찾아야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은 암송아지를 취해야 됐어요. 아직 부리지도 않고 한 번도 멍에를 매지 않은 암송아지를 취해서 그것을 골짜기로 가져가서 그 목을 꺾어야 됐습니다. 그리고 그 죽인 암송아지 위에 자신의 손을 씻으면서 용서를 구하는데 7절과 8절 보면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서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됐어요. 이런 행동을 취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그 피 흘린 죄가 용서를 받았습니다. 용서를. 그러니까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 성읍에서 아무리 살인자가 발견되지 않았더라도 그 성읍의 장로들이 그 책임을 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용서를 구해야지, 이렇게 행했을 때 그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 죄가 너희 중에서 그 공동체 가운데 제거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때 레위 자손 제사장들이 함께 해야 했죠. 이 제사장들의 역할이 21장 5절에 보면 제가 순서지에도 적어놨는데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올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지니라. 제사장의 역할이 하나님 섬기고 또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고 또 모든 소송과 투쟁이 또 판결권도 이때 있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생명을 존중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지금은 뭐 판결권까지는 없죠. 우리 제사장들에게는. 사회에서 이미 재판장들이 잘 하고 있기 때문에 판결권까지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어떤 사건이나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죠. 그것이 이제 신학자들도 하지만 목회자들, 목사들이 이제 성경 말씀을 가진 자들이, 물론 성도들도 다 가졌지만 그들은 이제 그것을 업으로 하고 있고 그것을 전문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렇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저께도 동성애 퀴어 축제가 있었죠. 많은 사람들이 가서 이제 반대 집회도 이제 거기 앞에서 1만 명이 운집했다고 하는데, 네, 그런 것들도 이제 우리 성도들이 오늘 본문처럼 우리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행위일 수 있겠죠. 저들을 미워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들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 가운데 침투되지 않도록 하나님 막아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름도 거룩한 방파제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제사장의 세 가지 역할이 나오고 있고, 생명을 존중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이렇게 단 한 명의 죽음이라도, 미제 사건일지라도 그 사람의 생명이라도 그의 죽음에 관한 책임을 질 것을, 이 생명을 존중하는 내용이 1절부터 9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10절부터 14절은 이 전쟁 중에 여자 포로를 이제 아내로 삼는 규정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혹여라도 이제 나중에 그 사람이 싫어졌을 때 해야 할 내용들에 대해서 적절하게 말씀하고 있죠. 최소한 그 여인에 대한 존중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 17절은 장자의 상속권에 대한 얘기입니다. 공의를 기준으로 하는 생명 존중을 얘기하는 거죠. 원래 일부 일처제인데 혹시 다른 여인을 이렇게 얻게 되었을 때 본처의 이제 자녀가 장자일 경우에 그 장자권을 분명히 해라 라는 공의를 기준으로 하는 생명 존중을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하고 있고요. 18절에서 21절까지는 패역한 아들에 대한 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모님께 불순종하고 완악하고 대적하고 또 불순종하고 또 방탕하고 술에 잠긴 자는 부모가 가서 이제 성읍의 장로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읍의 장로들 그리고 사람들이 듣고 이제 그가 그래도 듣지 않으면 돌로 쳐서 죽여서 그 가운데 악을 제거하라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은 죽이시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악을 제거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악을 제거하는 것.
22절에서 23절은 이제 나무에 달린 시체를 처리할 때 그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절에 보면 밤새도록 두지 말라는 거예요. 죽었는데, 나무에 달아 죽었는데 밤새도록 두면 땅을 더럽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시체도 인권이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시체일지라도 그에 대해서 최소한의 예의를 갖춰라 라는 말씀입니다. 시체일지라도. 근데 여러분, 반면에 그 악한 그 여왕, 그 아합의 아내 이세벨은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 시체를 버려둬라. 개들이 핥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그 분노가 담겨있는 게 느껴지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악한 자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분노하시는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 얼마나 공의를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또 얼마나 우상숭배를 미워하시고 또 불의한 것을 얼마나 미워하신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21장까지의 말씀이고요. 22장은요, 1절부터 12절은 형제 잃어버린 소나 양을 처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형제 사랑뿐만 아니라 형제가 갖고 있는 소, 양도 잃어버렸을 경우에 그것을 찾아주도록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형제의 생명 존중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형제가 갖고 있는 그 소유까지도 존중할 것을 명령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제10계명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라는 말씀의 적극적인 실천입니다. 소극적인 실천은 탐내지 말라는 거죠. 적극적인 실천은 잃어버린 것까지 찾아서 돌려주라는 거예요. 보관하고 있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그래도 조금은 이렇게 발전한 사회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갑을 잃어버리면 그래도 그거를 갖고 있다가 돌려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옛날에 안 그랬죠. 요즘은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람직한 사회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소극적 실천뿐만 아니라 적극적 실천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 형제의 소가 쓰러져 있을 경우에 모른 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선한 사마리아인 예수님 말씀하신 그 비유 생각나지 않습니까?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쓰러져 있는데 그냥 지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소조차도 쓰러져 있을 때 일으켜 세워주라는 거예요. 못 본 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 또 여자가 남자의 옷을 입지 말고 남자가 여자의 옷을 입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겁니다. 싫어하시는 거예요.
또 이제 어미새가 새끼와 이제 알을 품고 있는데 이 어미새를 잡지 말라는 거예요. 어미새를 살려보내고 이 새끼 새나 알은 이렇게 가져가도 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생명을 존중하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고, 또 집을 지을 때는 집을 짓는 사람이 반드시 그 옥상에다가 난간을 설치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떨어져 죽지 않도록 난간을 설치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명을 존중하도록 말씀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좀 희한한 내용들이 나와요. 포도나무를 이렇게 심을 때 그 나무 사이에 다른 씨를 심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애굽에서 했던 행동이에요. 애굽에서 살 때 애굽의 문화가 그렇게 함을 통해서 더 풍성하고 또 더 좋아 보이는 그런 것들 있죠. 여러분 요즘 뭐 동성애 뭐 그런 거 얘기하면 다양성이라는 단어가 꼭 나옵니다. 다양성. 그리고 젠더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요. 제가 그쪽에 좀 많이 지금은 안 하지만 몸담고 있어서 제가 좀 잘 아는데, 다양성, 다양하다는 거죠. 젠더는 사회적 성을 얘기를 합니다. 거기는 남자, 여자의 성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게 수십 가지, 뭐 심지어 뭐 되게 많습니다. 이걸 다 표현하려면 저 거기까지 공부 안 해봤어요. 뭐 너무 진리를 연구하기도 힘든데 <laughs> 거기까지 공부하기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무튼 뭐 대적하기 위해서, 뭐 반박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아무튼 이 포도나무 사이에 다른 씨를 심지 말라는 건 거룩함을 지키라는 겁니다. 애굽에서 그렇게 했어요. 더 좋아 보이고 더 풍성해 보이고 좋아 보이는 거예요. 다양하니까. 그런 걸 얻을 수 있으니까. 근데 성경이 말씀하시는, 성경이 명령하시는, 성령이 규정하시는 그 거룩함, 홀리라고 하는 그 분리의 개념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이 포도나무 사이에 다른 씨를 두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 소와 나귀를 한 멍에에 매지 말라는 겁니다. 이 노동에 있어서도 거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인본적으로 해석해서 소는 좀 힘이 세고 나귀는 좀 약하니까 약한 동물이 힘센 동물 뭐 그런 얘기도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성경적인 것은 노동에 있어서도 거룩함을 지키라는 거예요. 같은 동물이 할 수 있도록 거룩함. 섞지 말라는 거죠. 분리하라는 거죠. 분리해서 거룩함. 그 양털과 무명실을 섞어 짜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의복의 재료에 있어서도 거룩함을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씨 뿌리는 일, 노동에 있어서 또 의복의 재료까지도 이 분리의 개념, 거룩함이라고 하는 개념을 중요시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 우리 성도는 세상에서 구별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리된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 여전히 우리가 회사에서 회사 직장 생활하고 또 사회생활하면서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세상의 문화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는 복을 누리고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22장에 나와 있는 말씀, 거룩에 대한 말씀입니다. 1절부터 12절까지가 그 내용이고요. 13절부터 마지막 절 29절까지는 이제 남녀 간의 성윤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성도덕에 대한 내용. 첫 번째는 결혼해서 살다가 남자가 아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이때 여성의 권위가 참 낙후돼 있었어요. 요즘은 안 그렇죠. 요즘은 그러면 큰일 나죠. 여성의 권위가 더 많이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페미는 또 이상한 것까지 주장하시는 분, 균형을 갖춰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성경 보면요, 좀 페미가 왜 그런지 좀 화가 난 이유를 좀 이해가 되는 부분 있죠. 네. 이해되시죠, 여러분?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성경 아시는 분들은 제가 얘기하는 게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말씀 보면은 그래요. 살다가 여자가 마음에 안 들면 그에게 누명을 씌우고자 해서 14절을 보면요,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서 말해서 이 여자를 내가 취하였는데 그와 동침할 때 처녀인 표적을 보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절차들이 나와요. 그래서 맞지 않을 경우에는 그 남자를 그 성읍의 장로들이 때립니다. 첫 번째 때려요. 그리고 은 100세겔을 그 여성의 아버지, 장인어른이죠. 여자 아내의 장인어른에게 은 100세겔을 줘야 했습니다. 은 한 세겔이 굉장히 큰 돈이니까 은 100세겔이면 굉장히 큰 돈이죠. 그리고 또한 그 여자로 평생에 버리지 못할 아내로 삼도록 했어요. 이거 요즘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조금 이렇게 더 이렇게 존중해야 되는데 이런 일이 있으면 마음 상하지 않겠습니까, 여자가? 근데 평생 <laughs> 더 데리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성의 권위가 많이 약해졌던 시대죠. 여성의 권위가. 그 이후에 살펴보면 더 여성의 권위가 약해져 있다는 것을 좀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21절에 보면 처녀가 아닐 경우에 이렇게 그 여자는 돌로 쳐서 죽임을 당했어요. 처녀가 아닐 경우에는. 그러니까 아예 결혼할 때 나는 처녀가 아닙니다 라고 진실된 어떤 서로 간의 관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얘기들을 했어야 됐어요.
이렇게 아내가 처녀가 아닐 경우엔 돌로 쳐 죽여서 악을 제거하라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고 있죠. 그녀가 창기의 행동을 하여 아비 집에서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너는 이와 같이 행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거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두 번째 22절에 보면 이번엔 남자가 남편 있는 여자를 통간한 거예요. 그땐 둘 다 죽이라고 했어요. 둘 다 죽여서 악을 이스라엘 가운데서 제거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24절에 보면은 약혼한 처녀를 성 안에서 동침했을 때 그때는 둘 다 죽이라는 거예요. 왜? 성 안에서는 여자가 소리 지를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소리 지르면 그렇게 당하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에, 동침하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에 둘 다 죽이라는 겁니다. 성 안에서 동침했을 경우엔. 근데 들에서 동침했을 경우엔 남자만 죽이라는 거예요. 왜? 들에서는 사람이 없으니까 소리 질러도 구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땐 남자만 죽여서 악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남자의 권위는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높아져 있는데 여성의 권위는 많이 좀 낮아져 있는 걸 보게 되죠. 요즘으로 말하기는 좀 어렵지만 여하튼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는 그 가운데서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라라는 것이 거룩성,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는 성결을 유지하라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은 내용이 그렇고요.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신약 성경 예수님의 말씀에 빗대어서 살펴보면은 첫 번째 이제 살인죄에 대한 것은 21장, 아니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 얘기죠. 5장 21절에서 26절까지 보면 형제에 대해서 이제 악한 욕을, 심한 욕을 했을 경우에 살인죄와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악한 욕을 하면 그 사람을 죽이기 전에 먼저 내가 죽어요. 저도 조금 혈기가 많아서 좀 기도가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내가 먼저 죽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죽는 거예요. 타인에게 운전하다가도 아, 저 사람이 왜 그럴까? 왜 바쁜 일이 있겠지? 이렇게 정도까지는 이해가 되죠. 근데 막 욕을 하면 먼저 내가 죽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도 살인하는 것과 같은 죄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것, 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겐 마귀에게 이미 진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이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것에 대해서는 5장 27절에서 29절까지 그것은 간음한, 강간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은 조금 더 적극적인 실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뿐만 아니라, 간음하지 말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성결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데까지 하나님은 더 원하시는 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번 주에 또 그 하나의 영상을 봤는데 훌륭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음란이 우상숭배인가? 그래서 이걸 좀 나누고자 합니다. 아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도 좀 공감이 됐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음란은 이 욕구라고 하죠. 음란이라는 표현보단 그런 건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본능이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본능이다. 죽을 때까지 여러분 없어지지 않죠. 죽고 나야 없어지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나라 가야 거기서 하나님 예배하고 생명나무 열매 달마다 따먹고 그때 가야 없어지는 거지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본능이라는 거, 본능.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근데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하나님 없는 자에게 없는 자리에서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자리. 그러니까 우상숭배는 아니지만 하나님이 없을 때 음란의 자리에 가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질서에서 벗어나 그것이 죄가 된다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도의 거룩함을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열정을 가지고 사랑하는 것이 복입니다. 오늘 우리가 분기별로 한 번씩 우리 사모님이 설교하는 날인데 오늘 오후 예배 설교 제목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라고 하는 요한계시록 2장 말씀이더라고요. 에베소 말씀이죠. 에베소 교회를 향한 말씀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 저도 청년 때 더 하나님을 더 사랑했던 것 같아요. 요즘 보면 내가 청년 때 더 사랑했지 않았나. 정말 그 청년 회상할 땐 그 큰 교회에서 지금보다 더 많은 사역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보다. 정말 열정적으로. 근데 지금은 좀 식지 않았나. 그래서 제 눈빛 보면서 제가 거울 보면서 좀 기도합니다. 야, 정신 차려. 조금 더 초롱초롱한 눈빛을 갖지 않겠니, 제타가? <laughs> 제가 스스로에게 말을 해요, 속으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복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열정을 더욱더 회복하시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살인에 대한, 간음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거룩함, 성결함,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살아감을 기억하시고 더욱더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여러분 안에 불같이 일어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